오늘은 제가 원래는 책 리뷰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오늘 안녕. 오늘은 제가 원래는 책 리뷰 영상을 uploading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화장실 갔을 때 생각난 게 있어서 그거를 하려고 이제 돌아왔습니다. 뚜룬 뚜룬. 오늘은 한 가지 썰을 풀어줄 건데요. 때는 2015년도 겨울이었어요. 제가 대학교 4학년 때였고, 저는 아시다시피 미대를 졸업했기 때문에 4학년 때 졸업 전시회라는 걸 해요. 그래서 그때도 저는 졸업 전시회를 하고 있었고, 아마 첫날이었을 거예요. 대부분의 친구들이 친한 친구들이나 가족들을 부르는데, 제 친구의 작품을 구경하러 왔던 친구의 친구가, 저는 모르는 사람이고 친구의 친구가 같이 졸업하는 동기의 친구가 저를 보고 제 소개시켜주면 안 되냐 한 거예요. 그래서 제 인생 최초로 소개팅을 받아봅니다. 그 당시에 그래, 남자친구랑 헤어진 지도 얼마 안 됐었고, 아 그래, 나도 소개팅 받아보자. 친구들이 맨날 다들 남자는 남자로 있는 거다 막 이러니까 소개팅을 처음으로 받아보기로 했어요. 저는 원래 정말 자만추, 정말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소개팅, 미팅, 선 이런 거 정말 사절이거든요. 그런데 처음으로 소개팅을 받은 거였어요. 그 이후로 그게 마지막 소개팅이자 소개팅을 받고 있지 않습니다. 정말 그 당시에 정말 그 언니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정말 괜찮은 사람이고, 한번 만나봐라. 집안에 돈도 많다. 이러면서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집안에 돈 많은 건 별로 관심 없고, 그래, 한번 연락은 주고받고, 어쨌든 그 사람 내 얼굴을 본 사람이니까, 그래, 한 번쯤 만나봐도 나쁘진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만남이 있기 전 카톡을 주고받았어요. 근데 이 사람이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아, 제가 키가 좀 작아서 저 만나러 오실 때는 꼭 단화 신고 나오세요.
그래서 저는 단화? 단화? 근데 저는 원래 운동화를 많이 신는 편이고 슬리퍼를 신으면 슬리퍼를 신었지 구두는 절대 진짜 안 신거든요, 잘. 그래서 말을 했어요. 저는 원래 구두 잘 안 신고 슬리퍼를 신었으면 차라리 슬리퍼를 신었지 운동화 신고 갈 거라고 이랬더니 그분이 아니래요. 꼭 단화를 신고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꼭 단화를 신어야 하는 이유는 뭔데요? 이제 자기가 조금 키가 작아서 자기를 배려해줘야 한대요, 제가. 근데 제가 키가 155? 156? 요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작은 거 이미 다 모든 사람이 아는데, 그리고 그 사람 전 봤잖아요. 그 사람도 알 텐데 저한테까지 단화를 자꾸 신고 나오라고 막 뭐라고 하니까 이건 뭐지? 막 이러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 네, 막 그냥 이렇게 말하고 운동화 신고 가려고 아, 네 이랬어요. 근데 그 이후로 갑자기 나한테 이러는 거예요. 정말 생뚱맞게 갑자기 아, 본인 얼굴에 굉장히 자신이 있으신가 봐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난 생전 태어나서 내 얼굴에 자신감이 있은 적이 없지만 그래 그래도 막 들고 다니기에 막 슬픈 얼굴은 아니니까 그냥 그런 걸 사실 점수를 내가 매겨놓고 내가 다닌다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나는 그냥 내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신경 잘 안 쓰거든요. 원래 생얼로도 밖에 잘 다니고. 근데 사실 이런 질문은 처음이었어요, 태어나서. 본인 얼굴에 본인 굉장히 자신 있으신가 봐요. 그래서 네? 이랬더니 그분이 막 이러는 거예요. 아, 그거 몰라요? 이국주 개그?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국주 개그요? 그게 뭔데요? 이랬더니 왜 본인 얼굴에 자신이 없는 사람은 프로필 민국이로 되어 있다고 하는 거 그거 몰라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나 사실 그거 봤었거든요? 근데 아, 뭔지 알았는데 나한테 지금 그 말을 하는 의도가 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저한테 민국이를 하라고요? 약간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아니요, 삼둥이 하세요. 어, 뭐야? 나는 트리플 못생김이야? 삼둥이 하라니. 그래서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갖고 그럼 난 트리플 못생김이냐고 이렇게 카톡을 보냈더니 이 사람이 막, 아, 막 크크크크크 이러고 보더니 이러고 막 하더니 막 뭐 계속 단화 신고 나오라고 또 그 얘기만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짜증나네 이러고 만나러 갔어요. 만나러 갔는데 그날 다음날인가 다다음날인가 어쨌든 만났어요. 근데 만났는데 일단 처음에 그냥 학교 근처에 있었던 샤브샤브 가게에서 만났었거든요. 밥 먹으려고. 저는 진짜 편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이 사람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사람을 만난 거야. 근데 처음에 만나서 하는 말이 뭐 아니, 보통 뭐 너는 어떻게 형제가 어떻게 되냐 이런 거 안 하나? 근데 난 잘 모르겠지만 무슨 과냐 뭐 무슨 과인지는 알겠지만 자기가 무슨 과인지 내가 모르고 좀 보통 본인의 소개가 약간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만나고 주문하고 앉았는데 첫 질문이 진짜 이런 거예요. 진짜 키 안 보는 거 맞으세요? 내가 단화 신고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니 제가 키를 안 보는 건 맞는데 그렇다고 제가 굳이 단화까지 신을 이유는 없잖아요. 이랬더니 그분이 <laughs> 이러더니 전 남자친구 키가 몇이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뭔 개소리야!
181이요. 그래서 그냥 아, 키 안 본다는 말 거짓말이네 막 이러면서 그럼 전전 남자친구 키 몇이었어요? 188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막 나한테 갑자기 승질을 내는 거예요. 막 키 안 본다면서 막 거짓말 치시면 어떡하냐고 이러면서 아니 제가 키를 안 보는 건 맞는데 저는 주로 저 좋다는 사람을 만나는 편이고 그 분들이 뭔가 키 크신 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서 그렇게 만났던 것 같다라고 상황 설명을 했는데 이 상황이 이 사람에게 들리지 않아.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때부터 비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뭐 그 남자들이 따라다녀서 만났다 막 이러면서 약간 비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야? 이 사람 뭐야? 아, 뭐야? 이 사람 진짜 이상하다 이러고 집에 가는데 아니 진짜 빨리 헤어져야겠다고 빨리 집에 갔어요 그날. 막 집에 막 가는데 굳이 집을 데려다 준대요. 이렇게 나는 이 지금 여기서 쭉 올라가면 우리 집이고 이 사람은 옆으로 꺾어져 지네 집 가는 방향인데 계속 우리 집을 데려다 준대. 그래서 내가 진짜 너무 약간 기분도 나쁘고 약간 무섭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막 아니 괜찮다고 괜찮다고 그냥 가시라고 이러고 나 혼자 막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 아니 괜찮다고 하면 계속 따라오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도 그 당시엔 내가 룸메가 있을 때여가지고 이 사람도 내가 룸메가 있는 걸 알고 그래서 집 딱 건물 앞에서 아 가시라고 이렇게 인사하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여기서 딱 서가지고 나를 이렇게 팔짱 탁 끼더니 아래서부터 위에까지 이렇게 훑어보더니 아 근데 어딜 보고 그렇게 반해서 따라다녔는지 모르겠다 이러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 네? 그랬더니 아니 뭐 전 남자친구들이 뭐 왜 따라다녔는지 모르겠네요. 이러면서 가는 거예요. 이게 내 첫 소개팅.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그 이후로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그 주선해준 언니한테 언니 이 사람 뭐냐고, 이 사람 진짜 무슨 문제 있으신 거 아니냐고, <laughs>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냐고 이러면서 막 다다다다다닥 보냈더니 언니가 그런 애 아닌데 그럴 줄 몰랐다고 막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의 소개팅은 진짜 그냥 망하고 끝났지만 알고 보니까 여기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내가 나중에 진짜 한참 뒤에 이제 졸업도 하고 이제 사회생활 할 때였는데 회사 다니고 막 이, 회사 다닐 때였나 그때가? 아니다. 회사 다닐 때가 아니고 회사 다니다가 그만두고 이제 프리랜서 일할 때였는데, 와, 그때 이제 동기를 만나게 되면서 동기 여자인 친구한테 들었던 이야기인데 알고 보니까 이 여자애가 이 남자분을 아는 사람인 거예요. 진짜 소름인 게 내가 대충은 들었어요. 이 언니랑 원래 나를 소개해준 주선자 언니랑 이 사람이랑 친구인 이유가 같은 동아리에서 알게 됐다고. 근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내 동기인 친구에도 이 같은 동아리였던 거죠. 그래서 알고 있던 사이였어요. 그래서 나는 진짜 무슨 얘기 하다가 흘러나오게 된 얘기였는데, 아, 너 혹시 그 사람 그럼 알아? 이랬는데, 혹시 그 사람 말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막 얼굴 묘사를 해요. 근데 진짜 그 사람 맞고 정말 정말 이름도 똑같고 학번에 과까지 다 똑같은 사람인 거야. 그럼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나 그 사람이랑 소개팅 했었는데 진짜 그 사람 노답이었다고. 그 당시까지는 그 사람의 이름도 기억났고 얼굴도 기억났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기억 하나도 안 나요. 그 사람 이름이 뭐였는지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 하나도 안 나는데 그 당시에는 기억을 하고 있어가지고 친구랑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친구가 해주는 말이 너무 소름인 거야. 아, 진짜 친구가 딱 이러는 거예요. 아, 그 사람 진짜 잘 됐다고. 진짜 그 사람이랑 잘 안 된 게 너무 다행이라고. 이상한 사람이라고. 그래서 왜? 이랬더니 알고 보니까 얘가 신입생 때 이 동아리에 들어가게 되면서 이 동아리 회식을 했는데 이 사람이 저녁에 이제 술 많이 먹고 내 친구는 취해가지고 막, 아, 하면서 막 집에 갔대요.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쉬려고 집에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근데 이 선배가 자꾸 쫓아오더래. 그러면서 아, 내가 집에 데려다 줄게. 내가 집에 데려다 줄게. 계속 이러더래요. 그래가지고 친구가 아니 괜찮다고 저 집 여기서 바로 가깝고 그냥 갈 수 있다고 이러는데 아니 괜찮다고 계속 내가 데려다 준다고 데리고 가더래.
막 따라가더래. 그래서 이제 건물 밑에서 친구가 아, 조심히 가시라고 이랬는데 그 사람이 아니 집 앞까지 데려다 준다고 막 계속 따라오더래요. 근데 얘는 이제 너무 피곤하고 술 진짜 너무 많이 먹었고 이래가지고 아 진짜 그냥 아 빨리 집에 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집에 올라간 거야. 그냥 아래 공동 현관 비밀번호 치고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본인 집 앞에서 아 조심히 가시라고 이러고 그 사람이 이제 알겠다고 하고 내 친구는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온 거야. 들어오고 세수를 하고 있었어. 세수를 한참 하고 얘가 원래는 씻고 자야 되는데 너무 진짜 씻기가 도저히 안 될 정도로 술을 많이 먹어서 그냥 세수만 하고 자야겠다고 세수를 딱 하고 문을 열고 탁 나왔는데 방에 불을 안 켜고 들어갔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화장실 문을 열고 나오니까 불빛에 뭔가 희미하게 보이는 이런 검정 물체가 걔를 뒤에서 이렇게 입을 막는 거야. 그래서 얘는 막 소리 질렀지. 막 아, 뭐냐고 뭐냐고 아, 소리 질렀지. 근데 그 사람 뒤에서 아니야 나야 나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소리 지르지 마 이런 소리예요. 그래서 친구가 너무 놀라서 여기서 뭐 하시냐고 이랬더니 아니 아니 자기는 너 잘 들어갔는지 보려고 했다고. 그래서 내 친구는 너무 놀래가지고 아니 우리 집에 어떻게 들어오셨냐고 이랬더니 아니 네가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가는 걸 봤다고. 그걸 보고 지금 따라 들어간 거야. 근데 내 친구가 원래는 진짜 씻고 막 옷도 안 입고 나오는 애란 말이야. 근데 그날은 진짜 안 씻고 세수만 하고 다닌 게 진짜 다행인 거죠. 근데 그래서 막 자기는 옛날에 되게 충격을 받았던 사람인 거지. 근데 그 사람이 내가 첫 소개팅을 받은 사람이었어. 아 끔찍해. 그 이후로 나는 소개팅 진짜 안 받고요. 뭔가 무서워. <laughs> 또 이런 사람 만날까봐 무서워. 무섭고. 어떻게 대처해야 돼 이런 사람은? 그래서 결론은 세상엔 진짜 또라이는 많다. 세상은 넓고 또라이는 많다. 특히 내 주변엔 더 많다. <laughs> 그럼 일단 오늘의 썰은 여기까지 합시다. 제가 앞으로도 굉장히 스토커도 인생에 많았고 풀어줄 썰은 정말 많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세요.